별로 상한 것 같지도 않은데 그냥 5만 원의 정도의 쇼부를 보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오늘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제가 우리 종리스카와 함께 운전을 아주 잘하고 있었는데요. 앞에 신호등이 바뀌어서 서서히 감속을 하는 중이었어요. 그런데 뒤에 있는 오토바이가 제가 감속하는 걸 보지 못한 상태에서 갑자기 치고 들어와서 우리 종리스카의 뒷꽁무니를 강력하게 강타하는 슬픈 사건이 일어났네요. 오늘 제가 영상을 찍는 목적은 얼마 전에 제 굉장히 신실한 친구도 교통사고를 조금 당했는데 그 교통사고를 당하신 분께서 자기가 요즘 너무 어려우니까 그냥 이건 없는 일로 하고 좀 넘어가자 이렇게 얘기를 해서 없는 일로 넘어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 친구는 또 몸도 아프고 병원비도 자기가 내고 이런 것들, 물론 하나님 보시기에는 굉장히 아름다운 마음씨고 의미는 있는 것이지만 우리가 기독교인이라고 해서 교통사고를 당했을 때 언제까지 용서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 사고 자체는 크게 난 것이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여기 굉장히 이렇게 작게 아주 굉장히 작게 사고가 났고요. 여기 좀 깨진 부분하고 이렇게 기스가 난 부분은 있는 거 빼고는 차는 아주 멀쩡합니다. 저는 교통사고가 난 순간 바로 그냥 그분을 용서하기로 결단을 하고 밖으로 나왔는데요. 그분께서 별로 상한 것 같지도 않은데 그냥 5만 원의 정도의 쇼부를 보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굉장히 정중하게 말씀을 드렸죠. 어르신, 제가 생각할 때는 5만 원의 쇼부를 보는 것보다 그냥 서로 보험 처리를 하는 게 마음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험 처리를 하게 되었는데 차는 이 정도가 다쳤어도 이 부분을 수리하려면 전체 부분을 제가 알기로는 도색을 해야 되기 때문에 5만 원 정도로는 턱도 없는 부분이고요. 보험사 직원을 기다리느라 그분하고 한 10분 정도 서 있다 보니까 우선 목이랑 어깨 부분부터 뻐근해오기 시작하면서 갑자기 속이 울렁거리기 시작하면서 허리가 아파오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교통사고라는 게 아무리 작게 났다고 해도 언제 어떠한 방식으로 후유증이 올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분께서 저에게 어이없는 요구를 하셨지만 저는 그분을 주 안에서 또 용서할 거는 용서하고 또 저도 그분께 굉장히 매너 있고 친절하게 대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그게 저는 기독교인의 자세라고 생각을 하고요. 기독교인으로서 우리가 이 사회 속에서 취해야 될 부분은 취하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이 세상 가운데로 보내는 게 양떼를 이리떼에게로 보내는 것과 같다. 그러므로 우리는 비둘기처럼 순결하고 뱀처럼 지혜로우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우리 기독교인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비둘기처럼 순결하기만 하려면은 또 오늘 제가 경험했던 것처럼 그걸 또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뱀처럼 지혜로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아무튼 우리 기독교인분들 저처럼 이제 혹시 교통사고가 나실 분들이 있으시다면 바로 보험사에 연락을 하시고요. 또 보험에서 보험 번호를 또 받으시고 그분의 연락처도 확실하게 확인을 해서 이런 부분에 착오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해자 측에서 제 차의 수리비와 저의 치료비를 부담하는 것이 아니라 보험사에서 부담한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신다면은 너무 그렇게 죄책감을 갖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도 오늘 그래서 굉장히 좋은 곳에 가서 치료를 받고 왔답니다. 10년 전에 난 교통사고 때문에 발목부터 골반부터 허리와 목까지 별로 상태가 안 좋은데 오늘 오랜만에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 찍으면서 의사 선생님께 진단도 좀 받고 아직은 몇 년 전과 비교해서 별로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확인까지 받아서 오히려 저는 오늘 교통사고 난 게 하나님 앞에 좀 감사하고 마음도 편안한 시간이었네요. 단지 조금 짜증이 나는 것은 3일 전부터 운동을 다시 빡세게 시작을 했는데 오늘 다시 운동을 쉬어야 돼서 흐름이 깨진다는 점. 여러분 생각나시면은 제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저는 또 내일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피스.